2022년 2월 5일, 지금은 3시입니다. 엄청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제 일봉 종가를 기준으로 거의 11% 가까운 상승을 봤습니다. 이런 상승은 정말 정말 보기 힘든 드문 상황이었는데요. 최근에 그랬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강력하게 상승해서 올라온 그림입니다. 10%가 넘는 상승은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일봉 단위에서는 일단은 가장 긍정적인 것은 여기서 이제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이 고점 라인을 내려가면은 내려가는 대로 뚫고, 롱이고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고점을 뚫고 강하게 쳐 올렸습니다. 이런 모습이 정말 필요한 모습이죠. 그리고 지난번에 계속 네 번의 저항을 받았던, 네 번이나 저항을 받았던 이런 추세선도 강하게 뚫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6.8K에서 제가 롱을 잡았고, 그리고 제 지인들한테도 36.8K에 롱 잡으라고 얘기했었고, 그리고 38.2, 요런 라인들, 요런 레벨들, 이런 30, 그리고 40K, 40.5K, 그리고 41.3K 라인의 분할 익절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장이 정말 강하게 치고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36.8K에서 잡은 롱은 이제 분할 익절해가지고 남은 잔량만 홀딩할 전략으로 세우고 있고, 이 39.3K를 뚫는 모습에서 돌파 매매를 들어갔습니다. 이런 자리는 W 돌파를 시도해볼 수 있는 강한 자리이죠. 그래서 돌파 매매를 들어갔고, 제가 정확히 39350에 딱 걸어놨는데, 저녁에 이제 할 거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늦게 잤는데, 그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걸려 있더라고요. 쭉 치고 올라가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그래서 이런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는 성공률이 이렇게 높은, 성공률이 막 높은 그런 건 아니에요. 성공률이 높진 않은데, 이게 한번 성공을 했을 때 손익비로 커버를 하는 그런 매매법이라서 손절 기준을 명확히 잡고 꾸준하게 계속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은 매매입니다. 매매법입니다. 이게 한두 번 실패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은 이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매매법을 찾게 되는데, 이런 손익비로 성공률을 커버하는 이런 매매법들의 유형, 성격을 잘 알고 계셔야, 그래야 이게 성공했을 때의 수익을 기반으로 내가 계속 다른 매매에서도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입니다. 무튼 시장 상황을 계속 보면은 이제는 두 개의 다 치우고 이제 두 개의 변곡점을 잇는, 두 개의 상승 변곡을 잇는 추세선이 생성이 됐어요. 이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은 이 추세선의 신뢰도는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세 번의 지지를 받은 추세선을 아래로 깨는 하락이 나올 때는 정말 강력한 숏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 저는 무조건 숏을 들어갈 생각이고, 지금 당장 그런 생각 아닙니다만, 뭐 추세선의 신뢰도가 있다라는 말은 반대로 뚫렸을 때 강력한 매매 진입 자리가 된다, 매매 근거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고 하락 추세선도 뚫어냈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직은 아, 이제 정말 끝났다라고 하려면 44.5K, 이제 예전부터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죠. 이 라인을 뚫어 올려야 된다는, 이때도 이렇게 뚫어 올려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들을 계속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여기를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 이제는 정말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으려나 싶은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끝판왕이 남았죠. 여기에 이 매물대 라인. 이 매물대 라인은 이 박스권, 여기서 정말 거의 한 달 동안 박스권 치다가 내려온 이 라인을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라인을 재차 다시 올라가서 비벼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저항받고 내려오면 안 되고 올라가서 비벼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 이제 희망적인 시각으로 바라봐도 되겠구나라고 조금이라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라서 뭐 정말 개떡상 열차 출발 직전이라고 확정짓고 얘기하면은 안 되고, 그러면 뒤가 없는 매매를 하게 되니까, 손절 없는 매매, 기도 매매, 희망 매매를 하게 되니까 그런 리스크 있는 매매를 하지 말고, 지금 자리에서는 아래서 롱을 잡았던 사람들은 이제 분들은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이제 추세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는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없으신 분들은 차분히 시장을 바라보면서 눌림을 주는 타이밍에 진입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뭐 이게 눌림을 나오는 데까지가 뭐 한 일주일 넘게도 걸릴 수도 있어요. 아니라 뭐 바로 올라가서 위에서 눌림을 줄 수도 있고, 어디에서 눌림을 주든 간에 그런 눌림을 나오는 모습을 보고 들어가는 그런 매매 습관을 계속 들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장대 양봉으로 뚫고 올라오면은 한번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질질 끕니다. 장대 음봉으로 내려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강하게 시장이 떨어지면 브레이크 효과라서 이렇게 끕니다. 질질질 끌다가 아래든 위든 방향을 결정하게 됐는데, 이렇게 끄는 상황에서 단기 차트로 봐야겠죠. 단기 차트로 이렇게 끄는 상황에서 어느 지점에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지금 시장이 되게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overshooting이 나와서 저항받을 자리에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숏자리가 나왔다고 해서 막 이렇게 숏망치를 때리면 안 되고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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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에 올라타려는 모습, 추매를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자리가 2, 2, 2일봉 모습으로 보면은 딱 22평에 맞닿아 있는 부분이에요. 2일봉의 22평도 강력한 저항 자리가 늘 됐었어요. 늘 강력한 저항 자리가 되었던 부분들입니다. 강력하게 저항을 받았던 이평선 모습이어서 신뢰도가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까지 도달할 수 있는 저항 라인에 도달했다. 그래, 하지만 이게 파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봉에서의 대파동이 계속 올려쳐주는 모습, 힘을 축적해서 위로 쌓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하락각이 잡힌다고 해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하락은 아닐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눌림 자리를 찾아서 롱 탈 자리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12시간 봉의 단기 차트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하락의 힘이 누적돼서 떨어졌다가 강하게 치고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하락의 힘이 다 상쇄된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만약에 43K, 44K 부분까지 강하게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면은 여기서 단기 차트들 한 15분, 30분, 1시간 뭐 이런 단기 차트들에서 꺾임이 나올 때 서서히 위 차트들도 꺾여지는 모습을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것이 아래의 그 눌림으로 이루어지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뭐 당장 조금 더 올라도 얼마 못 가서 눌림을 줄 것이고, 지금에서도 눌림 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눌림이 준다면은 일봉의 22평선 부근은 꼭 지켜줘야 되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 대략적으로 지켜주기를 희망하는 그런 가격대 정도는 뭐 39.5K 정도 라인, 39.5K랑 그리고 40K 부근, 40K 부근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래로는 38.5K 정도 이런 라인들을, 이런 레벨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자리들에서 1차적인 지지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지금 당장으로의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뭐 한 43K 정도까지, 43K 뭐 이런 레벨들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장 상황이 굉장히 강하게 급변을 한 거기 때문에 무리하게 숏을 잡지 마시고 추매 또는 신규 진입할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강한 매물대 라인들을 아직 도달하지 못한 상황이죠. 도달하지 못한 상황인데 alt들도 마찬가지예요. alt들도 제가 지금 쭉 한번 쭉 훑어봤어요. 이제 어떤 것들이 탈 게 좀 있나 봤는데 뚫어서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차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부분 다 아직은 매물대 아래 언저리에서 충분히 저항받을 자리에서 그 아래에서 놀고 있구나라고 보여지고 있고, alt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과 매물대 그리고 캔들의 움직임을 좀 더 주요하게 봐야 합니다. 비트를 분석할 때의 매물 분석법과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alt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만간에 업비트 alt들도 전체적으로 쭉 돌아보면서 괜찮은 놈들도 좀 섞어내고 alt들을 보는 법이라든지 이런 영상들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상들 만들어 볼 거니까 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좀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런 자리에서 굳이 저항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자리들에서 굳이 들어가고 싶진 않고, 이런 자리를 깨고 올라왔을 때 또는 비트의 상황이 좀 더 괜찮은 자리까지 올라왔을 때 alt들을 들어갈 생각이라서 지금은 비트 그리고 집중하더라도 비트 또는 집중, 뭐 alt를 하면은 이더 이 정도 수준에서 매매를 진행을 집중을 해서 할 생각입니다. 어쨌든 시장 상황이 좋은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쨌든 눌림을 찾아서 롱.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얘기했죠. 어쨌든 롱, 어쨌든 롱, 어쨌든 롱. 떨어져도 롱, 어쨌든 롱. 지금도 롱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숏 당분간 삭제시키세요. 오늘도 이제 모두들 기도매매 성투.